자, 우리는 믿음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지요. 강한 믿음, 승리하는 믿음, 영광의 믿음, 구원의 믿음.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믿음을 귀한 믿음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표현은 예전에 성경 표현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보배로운 믿음이라고 되어 있었죠. 보배로운 믿음, 귀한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왜 귀합니까? 우리의 믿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가치와 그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귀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인해 믿음은 역사하며 우리 안에서 믿음은 일을 합니다. 제가 종종 말씀을 드리듯이 믿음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진정으로 동사가 될 때 우리 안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 놀라운 일 중에 아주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가 변화하고 성숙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믿음이 가져오는 변화와 성숙을 가리켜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그냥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 하나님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며 거룩한 존재로 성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봐야 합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을 닮아 성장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고 있는가? 나는 정말 내 안에 귀한 믿음, 보배로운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인해서 나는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가 묻는 것이죠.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는 여정을 걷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 순례의 여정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여정의 길 가운데 코로나라고 하는 장애물을 만났습니다. 이런 위급하고 중요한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위해 기도하며 무엇을 놓치지 말아야 할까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의 순례의 여정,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순례의 여정을 멈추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19의 어려움에 직면하고 장애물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코로나 상황을 우리가 계속해서 성장하고 성숙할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을 변화와 성숙을 위한 믿음을 잘 가꾸고 성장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가 가꾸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가꾸는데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외모를 가꾸는데 우리 모두 관심이 있죠? 피부 관리 열심히 하고 계시죠? 체중 관리도 하시죠? 지식 관리도 하시죠? 인맥 관리도 합니다. 시간 관리도 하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도 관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잘 관리하고 가꾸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도 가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관심을 가지고 우리 믿음을 잘 돌봐야 합니다. 자신의 믿음을 가꾸는 일은 스스로 하지 않으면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관리하는 다른 모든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 성장과 승리를 위해서 코로나의 상황을 믿음을 가꾸는 시간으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잘 가꾸는 시간, 이렇게 하는 사람은 코로나와 싸워 이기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잘 가꾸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베드로 사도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열성을 다하여 여러분의 믿음에 덕을 더하고, 덕에 지식을 더하고, 지식에 절제를 더하고, 절제에 인내를 더하고, 인내에 경건을 더하고, 경건에 신도 간의 우애를 더하고, 신도 간의 우애에 사랑을 더하도록 하십시오. 자, 여기에 보니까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더하라는 말입니다. 더하고 더하고 더하고. 그런데 이 더하라는 뜻은 공급하라는 뜻입니다. 공급해 주어라. 다시 말하면 우리의 내면에 끊임없이 그리고 충분하게 공급해 주어야 할 것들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공급해 주면 믿음이 성장합니다. 믿음이 관리가 되는 것이죠. 선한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되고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게 됩니다. 우리가 한번 믿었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은 그 믿음에 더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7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우애, 그리고 사랑입니다. 이런 요소들은 서로 조화를 이루어서 우리가 믿음이 건강하게 자라게 해줍니다. 마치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전체가 한 열매이듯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7가지도 서로 잘 조화를 이루어 나아갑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꾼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자질들을 우리 내면에 잘 공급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이런 자질들이 우리 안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성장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도가 됩니다.
베드로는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를 알므로 말미암아 생명과 경건에 이르게 하는 모든 것을 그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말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가꾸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이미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것을 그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주신 이것으로 우리의 믿음을 잘 가꾸어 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의 믿음의 덕과 지식을 더해야 합니다. 덕이라고 하는 단어는 무슨 뜻일까요? 덕 많이 듣는데 교회에 덕을 세워라, 덕이 있어야 된다, 그 사람은 덕이 있다. 이게 무엇일까요? 덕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그 목적을 온전히 이루어 간다는 뜻입니다. 목적을 온전히 이룬다. 자, 예를 들면 요즘 그 홍수로 인해서 과수원들이 막 피해를 보고 정말 농부들이 참 시름에 잠겨 있는데요. 만약 우리가 과수원을 가지고 있다고 합시다. 배밭, 뭐 사과밭. 근데 이 과수원의 나무들이 잘 자라고 그래서 가을이 되면서 아주 열매가 잘 맺혔습니다. 그러면 그 나무는 덕이 있는 나무입니다. 왜냐하면 과일 나무의 목적은 열매를 맺는 것인데 열매가 잘 맺었기 때문에 그 나무는 덕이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학생은 공부하는 것이 본분이죠. 그러므로 열심히 공부를 하여 또 좋은 성적도 얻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은 덕이 있는 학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덕을 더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부르심에 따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목적을 제대로 이루며 살아가는 성도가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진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목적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의 믿음의 이 덕을 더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덕을 위해서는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지식은 어떤 많은 정보가 아닙니다. 지식은 영적인 통찰력을 의미합니다. 깨달음입니다. 마태복음에 산상수훈이 있다, 5장부터 7장까지 있다, 뭐 이러한 것은 정보에 속하겠죠. 이것을 지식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러나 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 산상수훈에 담긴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보면서 감동을 받고 깨달아서 그렇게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간다고 하면 바로 그것이 지식을 가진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면 우리는 진정한 영감이 넘치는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찬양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면 우리는 찬양의 삶을 제대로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꾸는데 필요한 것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믿음대로, 믿음의 목적대로 살려고 하는 덕, 그리고 그러한 삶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얻은 깨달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되는 것이죠. 덕의 사람으로 세워져 가기 위해 지식이 더해져야 합니다. 덕과 지식에는 이제 절제를 더하라고 합니다. 영적인 지식은 절제를 통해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절제는 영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음식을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내가 체중을 조절하겠다, 결 실패하고 맙니다. 욕망을 절제하지 못하면 인생이 무너집니다. 시간을 절제하고 재미있는 일도 때로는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대로 절제함 없이 하는 사람은 결코 그 삶을 아름답게 세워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꾸기 위해 우리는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순례길을 걸을 때 너무너무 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며 우리의 관심과 에너지를 빼앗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꾸는 일에 우선순위를 둔다고 하면 우리는 절제를 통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지식은 절제를 통해 열매를 맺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엇인가 하려고 했지만 그것을 이루지 못하는 것은 절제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갖기 위해 절제해야 할 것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지금 떠오르는 거 있죠? 내가 믿음 생활 성장하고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 내가 절제할 게 뭔가? 네, 그거 우리가 한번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한번 절제해 보는 겁니다. 시도하는 것이죠. 우리가 영적 성장의 훈련과 기회로 이 시간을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절제가 쉽진 않죠. 절제가 온전히 이루어지기 위해 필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그래서 절제를 위해서는 인내가 있어야 합니다. 인내의 훈련 없이 절제를 이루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인내를 통하여 절제가 완성됩니다. 우리가 좋은 뜻을 품고 건강을 위해 운동을 시작하고 체중 조절을 위해 음식을 조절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실패하는 이유는 인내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처음에 하루 이틀은 합니다. 한 주, 두 주는 합니다. 한 달도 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인내하지 못했기 때문에 열매를 누리지 못하는 거죠.
우리는 영적인 건강과 성숙을 위해, 우리가 믿음을 가꾸고 성장하기 위해 절제와 인내 훈련하는 것은 매우 유익하고 복된 일입니다. 특별히 지금처럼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과 위기를 만날 때, 이때가 인내해야 할 때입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한 인내는 너무도 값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믿음의 길 인내하며 걸어야 합니다. 인내하지 못하고 믿음을 도둑맞은 성도들이 있을까 심히 염려가 됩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섭리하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의로우심을 신뢰하며 모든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께서 선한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시고 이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실 것을 우리가 신뢰한다면 우리는 인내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더 나아가 인내의 경건을 더하라고 합니다. 인내는 우리를 경건으로 이끌어줍니다. 왜냐하면 인내는 궁극적으로 무엇인가를 만들어내는데 그것이 바로 경건이에요. 경건이 더해지는 것입니다. 사실 이 경건과 하나님의 성품을 담는 것과 같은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영어로는 이 경건을 godliness, 하나님과 같음이라는 단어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우리가 복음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얻습니다. 그러나 경건은 하루아침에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오랜 시간 인내를 통하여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내 후에 경건이 자연히 더해지게 됩니다. 경건은 우리의 삶의 자리, 가정, 학교, 직장, 이웃과의 관계 등 일상에서 드러나는 것이에요. 경건은 일상에서 드러난다. 인내를 통하여 경건한 모습을 갖추게 된다 하는 것은 일상 속에서 그 사람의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것이 경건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야만 하고 또 닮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모든 상황에서 말이 경건하고 행동이 경건하고 생각이 경건합니다. 경건이 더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경건은 우리말로는 추상명사이지만 구체적인 삶이다, 동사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구체적인 삶의 모습으로 이제 경건의 삶에 무엇이 더해집니까? 신도 간의 우애를 더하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서로 우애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가장 기쁜 것은 자녀들이 서로 우애할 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 우리가 서로 우애할 때 기뻐하셔요. 자, 근데 우애라고 하는 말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오는 것이 사랑을 더하라는 것인데, 우애와 사랑은 우리말로는 거의 같아요. 단지 우정의 사랑, 우애, 사랑이라고 되는데, 이 우애라고 하는 단어를 많이 무엇으로 번역하는가 하면 친절로 번역합니다. 친절로. 이 영어 성경에서는 kindness라고 되어 있어요. 친절함. 자, 우리가 경건의 삶을 산다고 할 때 우리는 자칫하면 경건을 더하라. 그래서 경건이 더해진 우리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닮은 삶을 살 때 무엇인가 구별되고 막 거룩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마음에 따뜻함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것이 아니고 경건한 삶에 우리는 친절함을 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 간에 무진장 친절해야 됩니다. 성도 간에 무진장 친절해야 돼요. 가족 간에도 무진장 친절해야 됩니다. 퉁명스럽게. 물론 마음은 그렇지 않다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성도 간에 우애하라, 성도 간에 서로 친절하게 대하라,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친절함이 우리의 삶의 활기와 생명력과 기쁨을 줍니다. 서로 친절한 것 너무도 중요합니다. 우리 성도들하고 문자를 주고받을 때, 카톡을 주고받을 때도 친절한 표현을 해주세요. 친절한 언어를 해주세요. 막 너무도 딱딱하게 정죄하고 막 그러한 단어 말고 따뜻하고 친절한 언어들. 물론 만나고 대화할 때도 그러한 것이죠. 성도 간의 친절함은 경건의 삶을 기쁨으로 채우게 됩니다. 자, 이 경건의 또 친절의 우애의 삶에 사랑을 더하라고 말씀하셔요. 사랑을 더하라. 이 사랑에 관해서는 제가 계속해서 지금 몇 주째 반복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더할 것은 사랑입니다. 사실은 사랑이 더해질 때 완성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이 우리를 우습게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복음은 능력 있게 전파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코로나 상황 또 이 교회와 관계된 상황 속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죠. 그런데 이때 무엇보다 우리가 서로 사랑해 줘야 돼요. 우리 성도님들이 서로 격려해 줘야 돼요. 아, 김 집사 너무 어렵지, 직장에서 막 교회 다닌다고 막 그렇게 너무 힘들지. 하지만 우리가 잘못된 게 아니야. 우리 믿음 가지고 나가자. 서로 사랑하는 거야. 서로 사랑. 우리가 서로 사랑해서 서로를 잡아주어야 할 때입니다. 고난의 때일수록 성도들은 서로 더 친해지고 서로 더 사랑하고 서로 더 뜨겁게 뭉치게 되는 거예요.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세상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말씀에 순종하며 서로 사랑하며 사는 삶은 참된 경건이 완성되는 삶이다. 자, 우리의 믿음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또 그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기꺼이 자신을 내어 순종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은 바로 이 사랑을 확신하기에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 이 사랑을 우리가 확신하고 체험하였기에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삶을 향해 나아가죠. 이 사랑이 우리의 삶을 완성합니다. 내일부터 우리는 믿음을 가꾸고 내면을 돌보기 위해 70일의 순례의 여정을 떠납니다. 바로 기쁨 노트입니다. 앞으로 10주 동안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또 서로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뜨겁게 키워갈 것입니다. 자신의 믿음을 가꾸는 복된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꼭 여기에 있는 것만 이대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처음에 이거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저하고 제 아내가 딱 요거를 만든 게 아니고 이 표지 뒷면에 보면 8분의 목사님과 사모님의 이름이 나와 있어요. 공동 저작인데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저와 제 아내 이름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에 보면 맨 마지막에 기도하는 곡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나서 기도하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매일 하루를 마감하면서 내가 이 기쁨 노트를 기록하겠다. 식탁에서 해도 좋고요, 테이블 있으면 테이블에도 좋고, 뭐 화장실에서도 괜찮고요, 침실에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매일 가능하면 정해진 그때에 그 자리에서 한번 기록해 보시면서 자신의 마음을 성찰하고요, 감사의 마음을 찾아보고요, 그리고 축복의 마음을 이제 1주, 2주까지는 좀 쉽게 돼 있고 3주부터는 조금 더 기록할 것이 많은데 찾아가 보세요. 여러분이 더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더 해도 괜찮습니다. 아, 여기 내가 오늘 이 사람을 내가 축복했지. 뒤에 보면은 내가 선한 일을 한 것도 기록하는 것이 있거든요. 정말 이 기쁨 노트, 이 코로나19 이 상황에서 우리에게 주신, 또 딱 오늘부터 이 온라인 예배로 드리도록 딱 이렇게 막 강제되어서 할 수 없이 우리가 온라인 예배로 드리는데 또 이 순간에 내일부터 시작하게 된 거잖아요. 너무 시기적절한 기회가 아닌가 싶어요. 꼭 성도님들 참여하시고 정말 은혜와 기쁨의 시간, 우리가 성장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준 이 시간을, 그리고 비록 코로나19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 시간을 성장과 성숙의 시간, 믿음을 가꾸는 시간으로 우리가 만들어간다면 우리는 오히려 코로나19가 우리를 성장하게 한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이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보배롭고 귀한 믿음을 우리가 받았으니 이 믿음의 이 7가지를 잘 더하면서 우리의 삶이 거룩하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우애를 우애의 사랑을 더하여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리고 자신의 믿음을 아름답게 가꾸는 멋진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